자, 이번엔 구분구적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구분구적법은 정적분의 기본이죠, 시초. 예. 자, 그러면 구분구적법이 뭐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직사각형의 넓이 같으면 가로 곱하기 세로 해서 넓이를 구할 수가 있죠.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그걸 반으로 나누면 되겠고, 이 공식을 이용하면 직사각형이 아니라 어떤 사각형이든 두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서 넓이를 구할 수가 있겠고, 예를 들어서 이와 같은 칠각형 같으면 이렇게 다섯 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서 넓이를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변의 개수가 많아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서 다 구할 수가 있는데, 이런 곡선 도형은 어떻게 될 거냐? 곡선 도형은 이와 같이 잘게 나누면 이런 작은 하나의 삼각형들 이루어지죠. 물론 이렇게 되면 이 실제 넓이하고는 병아리 눈물만큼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하지만 이것들을 많이 많이 더해서 아주 잘게 나누면 실제 넓이하고 나중에 같아지겠죠? 자, 이와 같은 방법이 우리가 사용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곡선이 포함된 어떤 도형은 이런 그림과 같은 방법으로 적당히 n등분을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아주 정사각형, 이와 같은 정사각형들 넓이들을 다 계산할 수가 있죠. 물론 실제 넓이하고는 이 경계선에서 약간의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이것을 크기를 좀 더 잘게 나누게 되면 이 n등분 했을 때 이 n을 키운다. 무한히 키우게 되면 이 오차들은 점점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구하는 넓이를 구할 수가 있는데, 이런 방법을 우리가 구분구적법이라고 하죠. 이 구분을 지어서 넓이를 구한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구분구적법을 사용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순서. 우선 이 주어진 도형을 n개의 부분으로 나눈다, n등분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각 부분의 근사값 SN을 구한다. 이 사각형들의 넓이를 구해요.
그러면 그 근사값 Sn은 어떤 n에 관한 함수의 형태를 띠게 되는데, n을 충분히 크게 하면 이 오차들은 무지무지 작아진다. 그래서 실제 넓이에 수렴한다 그런 거죠. 즉 limit Sn 하면 이건 실제 넓이에 수렴하게 된다 그런 거죠. 이런 것을 우리가 구분구적법이라고 하는데,
자, 구체적으로 한번 어떤 방식으로 우리가 그런 것을 실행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로 할까요? 자, x는 1과 2 사이에 곡선 y는 x제곱과 x축 사이의 넓이를 구분구적법으로 풀어봐라. 그러면 이런 거예요. 자, 이처럼 여기서는 이제 원점부터 내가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것을 n등분을 이렇게 하죠. n등분 했을 때 요 직사각형들, 요 직사각형 넓이를 총합을 SN이라고 하면 SN은 분명히 이 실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넓이 S보다는 커요. 하지만 이런 요 곡선을 좀 크게 하나 이렇게 볼까요? 네. 이때 요걸 n을 두 배로 늘린다. 다시 말해서 더 잘게 세 번 하게 되면 이런 오차가 줄어들게 되죠. 이것도 한 번 더 반으로 자르게 되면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오차가 줄어들죠. 그래서 n이 무한히 커지면 이 SN은 이 오차들은 줄어들 거고 SN은 실제 넓이 S에 수렴하게 되죠.
자, 그래서 1, 여기서는 지금 이 y축을 요점으로 해놓고 요걸 1이라고 하죠. 뭐 1일 때 함수값 n분의 n, 아니 x값이죠. 네. 그래서 이건 조금 제가 기호 표시를 좀 잘못했군요. 그러면 요 문제를 조금 바꾸도록 하죠. 여기에 x는 1이 아니라 x는 0에서부터 하는 걸로 하죠. 그러면 이 그림하고 맞습니다. 이제는. 그럼 처음에는 0, 1이 아닙니다. 이제는 0. 여기서는 n분의 1, n등분 한 거니까 이거. 여기서는 n분의 2, n분의 3, n분의 1. 그럼 1이 되겠네요. 네. 여기서 1까지로 하죠. 이렇게.
이때 요 소구간 밑변은 n분의 1이죠. 전부. 이때 높이는 y는 x제곱이니까 n분의 1의 제곱, 여긴 n분의 2의 제곱, k번째는 n분의 k의 제곱. 네.
대구 신청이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각각 n분의 1을 곱해 놓으면 이제 요 사각형들의 넓이 총합이 되겠죠. 자, 요거를 시그마 k를 이용하면 이와 같이 표현이 될 거고요. 자, 요거는 이제 계산을 하면 n, 요건 n 세제곱, 시그마 k제곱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그렇죠? 그래서 실제 넓이는 요거의 극한값 해서 3분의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는 어떤 문제인가 다시 한번 볼까요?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높이가 H인 직원뿔의 부피를 구분구적법을 이용해서 구하시오. 그래서 이런 거죠. 반지름이 R이고 높이가 H. 이거 직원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n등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 K번째 작은 조각을 보면 실제로는 이와 같은 원뿔대가 되죠. 원뿔대. 이때 이 원뿔대의 부피를 구하면 안 돼요. 그건 구분구적법이 아닙니다. 이건 실제 부피를 구한 거죠. 구분구적법은 요거를 원기둥으로 봅니다. 이렇게 원기둥으로 보면 원뿔대와 원기둥의 차이는 이 작은 부분이 되는데, 요거 n을 더 키우면, 더더욱 세분하면 이 부분들이 점점 점점 0으로 가요. 그때 요것들을 다 더해서 극한을 취해주면 우리는 실제 구하고자 하는 원뿔대의 부피가 되는 거죠. 자, 요걸 n등분 했을 때 K번째 거, K번 여러분들 잘 주의하세요. 요거 하나씩 이렇게 하려고 하다 보면 생각도 흔들리고 실제에서 벗어나기가 쉬워요. 무조건 K번째 거. 왜? 우리가 SN이라고 하는 것은 시그마 AK죠.
여기다 limit를 취해주면 우리가 원하는 넓이 부피를 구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SN을 구하는데 우리는 AK만 알면 돼. K번째 그 항만 알면 된다. 그래서 요 K번째 걸 보면 요걸 N등분했기 때문에 높이는 N분의 K예요. 자, 그러면 요 밑면의 반지름은 어떻게 되느냐. 자, 요거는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이죠. 네. 그래서 H 대 R은 요거 K번째, 요거 K개, 요건 N개죠. 예. 요거 대 요거. 그러면 요걸 H라고 하면 좀 곤란하겠군요. 요거 요렇게 하죠. 요건 이 작은 조각들의 N개, 요건 K개. 그러면 N개 대 R, 요건 K개 대 RK. 그러면 NRK는 KR. 이것을 N으로 나눠주면 여기에 요 밑면의 반지름이에요. 자, 그럼 이 원기둥의 부피는 반지름의 제곱 파이 곱하기 n분의 h. 여기에 시그마를 붙이면 여기서 여기까지의 SV, V의 근사값이 되죠. 네. 거기다 극한값을 취해주면 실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부피가 될 겁니다. 자, 요걸 계산하면 이렇게 될 거고, 요거를 극한을 limit를 취해주면 n에 관한 3차, 3차. 그래서 6분의 2, 3분의 1 파이 r 제곱 h. 자, 실제 우리가 원뿔의 부피는 3분의 파이 r 제곱 h. 이걸 여지껏은 그냥 공식으로 외우고 있었죠. 이 공식이 어떻게 해서 유도가 됐느냐, 이와 같은 방식으로 유도가 됐던 겁니다. 자, 그럼 문제 하나를 더 볼까요? 밑면이 정사각형인 정사각볼 OABCD가 있다. OABCD. 밑면과 평행인 평면으로 이 정사각형을 n등분했을 때 꼭지점으로부터 K번째 조각은 사각분대가 된다. 요거.
이 사각분대의 밑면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요거는 밑변의 길이는 항변을 A라고 그러죠. 네. 요 높이는 H라고 그럴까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위에서부터 이렇게 n등분을 하게 되면 이 K번째 밑변의 길이는 AK. 네. 요건 A. 응? 위에서부터 K개, 여기서부터 N개. 개수를 이렇게 비율을 쳐버리면 아주 간단해요. 그러면 AK 곱하기 N은 A 곱하기 K. 이것을 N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요 밑면의 넓이는 요거 제곱이 넓이가 되죠. 자, 요걸 밑면으로 하고 하는 사각분대의 높이, 요거를 높이로 하는 지육면체, 말하자면 요거를 밑면으로 하는 지육면체를 부피를 구하라 그런 거예요. 그럼 여기에다가 이 높이 H를 n등분한 거죠. 하면 이 작은 한 조각의 부피가 됩니다. 요거의 정사각분의 부피를 구하라. 요거의 시그마 1차. 그럼 더 이상 없겠죠. 얼마? n제곱분의
A제곱 K제곱 N분의 H. 이건 N세제곱, 시그마 K제곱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곱하기 A제곱 K.
여기에 이제 limit를 취해주면 우리가 실제로 구하는 가 되겠죠. N1은 3차, 3차, 6분의 2, 3분의 2, A제곱 A. 밑넓이 곱하기 높이.
자, 이 구분구적법이 우리가 적분의 기본 개념입니다. 잘 기억해서 구분구적법은 적분의 원천적인 적분 개념이다. 자, 그러면 일단 여기서 마치기로 하죠.